안녕하세요. 김포시 소상공인연합회 아나운서 김현서입니다. 저는 지금 임실치즈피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임실치즈피자는 김포시 풍무로 34 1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22년째 같은 위치를 지키고 있는 여기 임실치즈피자는 20년간 숙련된 전문 조리사가 손으로 직접 만드는 수타 전문 피자로도 유명한데요. 특히 1등급의 자연치즈를 고집하는 이곳은 담백한 도우와 치즈 본연의 맛을 선사합니다. 배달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임실치즈피자 많이 사랑해주세요.